이 도로가 그렇게 쉽지 않은 어려운 또 환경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기를 차질 없이 이렇게 마무리해준 시공회사 또 감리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행정중심 복합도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동안에 이 도시를 대한민국의 중심, 더 나아가서는 충청권을 세계의 중심적인 도시권으로 만들어가는 데 행복청에서 모든 역량을 집중해 왔습니다. 아, 그 결과 아, 현재 중앙행정기관과 국제연구기관이 모두 이전이 완료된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중앙행정의 중추도시로 어, 자리매김하였고요. 어, 또한 이주한 공무원뿐 아니라 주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주택을 현재 십만 호를 분양을 하고 편의시설도 오천여 개의 편의시설들이 현재 입지해 있습니다. 또 공원도 백오십 개 중에서 어, 저희가 오십 개를 준공해서 공원도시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고요. 또한 도시가치를 제고하기 위해서 청사 등 공공건축물뿐 아니라 아파트나 상가, 민간 건축물까지 특화를 통해서 도시가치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 현재 행복도시의 주민은 십삼만 팔천 명을 넘어섰고 세종시 전체도 한 이십삼만을 넘어서는 등 전국에서 가장 젊고 주민 만족도가 높은 도시로 빠르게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다 이것이 지역 주민과 관계원 여러분들의 협조에 힘입어 이렇게 됐다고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금년부터는 이 도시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특화를 유지하면서도 더 나아가서 도시의 성장 동력 작성 확충하는 데 진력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충북 오송 첨단산업단지에서, 아, 오창 첨단산업단지에서 오송 생명과학산업단지로, 또 대전의 과학벨트로, 대전 대덕특구로 이어지는 그 중심이 되는 제사생활권의 기업과 대학, 연구소를 유치하기 위한 산학연 클러스터를 현재 조성 중에 있고, 그가 전번 주에 지금 오스트리아의 프로이드 대학하고, 어, 체코의 브루노 국립음대를 다녀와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이 도시를 가지고 판타스틱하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정도로 행복도시 세종시는 세계적인 관심도시로 현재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행복도시 성장 효과는 이제 세종시 전체로 더 나아가서는 청주나 대전 이 주변 도시와 상생 발전하고, 더 나아가서는 충청권이 하나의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오늘 이런 의미에서 개통되는 행복도시와 청주시 연결 도로는 물리적으로 청주와 충북을 연결할 뿐 아니라 진정한 교류 활성화를 통해서 어, 충청권이 하나의 도시로 성장 발전해 나가는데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요. 제 행복청은 지금까지도 그래왔습니다만은 세종시와 대전, 충남북이 하나가 되는 하나의 거대 도시권이 될 수 있도록 제 역할을 성실히 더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